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윗 언약입니다. 약속은 영어로 promise라고 하고 언약은 커버넌트라고 그러죠. 좀 달라요. 언약이 약속보다 조금 더 공적이고 조금 이게 포멀한 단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성경에 이제 언약 보면 아브라함 언약, 시내산 언약, 노아 언약. 요때 보게 되면 아브라함에게는 할례, 노아에게는 무지개, 또 시내산에서는 십계명 돌판, 징표가 있죠. 징표. 언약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증표, 징표를 주시는 것이 또 언약이고, 언약의 제일 큰 특징은 뭐냐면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친히 약속하시기 때문에 사람의 행위가 어떠하든 변개되든 사람이 약속을 못 지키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 언약을 신실하게 계속 지켜가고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 적용 하나 해볼까, 해볼까요? 여러분, 결혼식은 약속입니까? 언약입니까? 네. 하나님 없이 하면 약속이고요, 하나님 앞에서 하면 언약이 되는 겁니다. 결혼식은. 그래서 사람이 잘 못 믿잖아요. 사랑, 나 목숨 바쳐서 사랑한다 해도 사람이 사랑할 능력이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언약식을 가질 때 하나님이 그 가정과 사랑과 관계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는 가정으로 세워지는 언약의 가정으로 우리 가정이 세워졌고, 여러분 앞으로도 여러분의 자녀들의 가정이 그 언약 위에 꼭 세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치인들이 선거철에 남발하는 약속 공약들만 해도 다 지켜지면 이 나라가 벌써 천국이 됐겠죠. 사람은 알면서도 안 지키고 또 지키고 싶어도 지킬 능력이 없는 게 그게 사람의 약속인데, 참 감사한 게 하나님, 여러분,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유지되고 지켜지고 하나님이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성경도 언약, 커버넌트, 구약, 신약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그 언약에 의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운행되어져 있고 질서 속에 세워져 가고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큰 복이고 감사의 제목인 것이죠. 오늘 본문은 성경의 대표적인 언약 중에 하나인 다윗 언약인데, 어떻게 한 사람에게 이렇게 엄청난 복을 쏟아 부어 주실 수 있을까? 다른 약속은요, 적당히 지키고 명령도 하고 또 지키지 않을 때 이렇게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경고도 하는데, 이 다윗 언약은 처음부터 끝까지 복이에요. 어떤 거예요? 너가 아닌 아들 솔로몬 때에 성전이 세워지게 될 것이다. 성전을 짓고자 하는 너의 그 마음 위에 내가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왕조를 내가 약속해 주겠다. 너의 후손은 나의 아들이 되고 나는 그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다윗 너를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 이름을 위대하게 내가 만들어 주겠다. 네 후손이 만약에 범죄하더라도 그 왕조를 후손에게 뺏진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결국은 그리스도에서 영원한 나라의 왕으로 주님이 이 땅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면서 완전 성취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다윗의 놀라운 언약의 축복이 다윗의 후손인 저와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 모두의 축복으로 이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두 가지로 상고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평안한 때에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 다윗이 이 언약을 받을 때의 다윗의 상태, 어떤 컨디션이었냐? 자, 일, 이 절 읽어봅시다. 일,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다윗의 인생 왕 후반, 후반기입니다. 지옥 같은 사울의 십 년간의 도망자의 삶을 끝나고 다윗이 왕으로 등극하고 남북 왕조를 다 통일시킵니다. 모든 백성의 민심이 다 다윗을 향하여 통일되어 있고, 그리고 주위에 남은 모든 원수들을 다 무찔러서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시는 그 나라가 굳건히 세워지고, 오베데돔에 방치되어 있던 하나님의 궤도 다윗, 다윗 성으로 모시고 와서 안치됐고, 다윗은 백향목 왕궁도 멋지게 지어가지고 정말로 이제는 태평성대 살만한 시절이다. 바로 그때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평안한데, 나는 이렇게 백향목 왕, 왕궁 좋은 곳에 거하는데 하나님도 더 좋은 성전을 만들어 하나님께 바치고 내가 더 좋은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는 거예요. 우리 야고보서 오 장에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여러분, 이게 영성이에요, 영성. 참 고난당하고 힘겨울 때 하나님 찾고 의지하고 주여 부르짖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고난당한다고 다 하나님 찾지 않아요. 세상 원망하고 사람 원망하고 술 찾고 쾌락 찾고 우울해하고. 믿음이 있고 은혜가 있으니까 고난 중에 기도하고 하나님 찾는 거예요. 그 좋은 영성이죠. 근데 더 큰 영성은 뭡니까? 즐거운 중에도 찬송하는 거예요. 즐거운 중에도 감사하고 즐거운 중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죠. 여러분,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 특징이 뭔지 아시죠? 시험 끝나도 공부한다는 거예요. <laughs> 평상시에도 꾸준히 자기 주도 학습을 한다는 거. 여러분, 영적으로도 거성이 되고 거목이 되려면 평안한 중에 깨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 보세요. 소위 말하는 등 따시고 배부르고 지금 가람이 없는 그런 때 아닙니까? 근데 그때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법궤가 저 천막 속에 있는 거 안 안타까워해요. 아무도 지금 대단한 성전 없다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는 때예요. 근데 다윗은 생각이 달랐던 거예요.
다윗이 그런 영적 거성, 하나님 앞에 대단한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 특별하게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오늘 불렀던 찬송의 삼 절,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뭐라고요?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욱 주님을 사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울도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는 하나님이 그를 기름 부어 왕으로 높이 세우셨잖아요. 근데 높은 자리에서 어느 날 변질됩니다. 가는 곳마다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고 내 능력으로 내 의로 된 줄 알고 한없이 교만해지죠. 어느 날 하나님이 세우시는 다윗을 참아보지 못하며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여 그는 마침내 미쳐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중에 기도하는 것은 가능한데 즐거울 때, 높은 자리, 좋은 자리, 평안한 자리에 있을 때 그때 찬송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어려운 일입니까? 쉬운 일입니까? 예. 겸손한 사람에게는 쉬운 일이지만 교만한 사람에게는 어려운 일이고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쉬운 일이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는 어려운 일입니다. 마중물 아시죠? 마중물. 옛날 재래식 펌프에 바가지 한 바가지 부어놓고 푹푹 하면 물이 그냥 콸콸콸콸 쏟아져 나오잖아요. 우리 믿음의 마중물이 뭔, 뭔 줄 압니까? 어쩜 하나님의 그렇게 한없는 콸콸콸콸 축복이 쏟아부어주는 믿음의 마중물은요, 평안한 중에 깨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거예요. 평안한 중에 깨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 쉽지 않아요. 나는 백향목 궁에 사는데 하나님에게는 아직도 휘장 속에 있잖아요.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의 위상에 걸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집을, 성전을 좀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대답합니까? 네가 나를 위해서 무슨 집을 짓겠느냐? 내가 너를 위해서 영원한 왕조 네 집안을 세워주고 네가 내 이름을 뭘 그렇게 대단하게 하겠느냐? 내가 네 이름을 천하에서 위대하게 만들어 주, 주겠다. 다윗, 네가 그 짧은 인간의 호흡으로 나를 이렇게 사랑하느냐? 내가 너와 너의 후손의 영원한 아비가 되어 주겠다. 할렐루야. 양평동교회 성도 여러분, 적당히 복받지 말고 영적으로 큰 복받는, 제가 또 이런 축복은 오늘 처음 해보네요. 큰 복받는 영적 거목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큰 그릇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그러한 영적 거목과 큰 그릇과 같은 인재가, 제가 백십팔 년 됐는데 우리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대단하신데 그 뒤에 역사에 야, 양평동 교회에서 그분이 그런 사람이 그런 일이 앞으로 좀 있을 것 같죠? <laughs> 전에도 분명히 그런 일들 많았겠지만 앞으로 더 많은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 위해서는요, 고난 중에 기도하지만 평안할 중에, 평안한 중에 찬송하고 감사하고, 여러분 우리에게 넉넉한 중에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쫓아서 달려가는 그런 영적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 종의 근성으로 눈치나 보면서 세상과 하나님, 죄 사이에서 줄타기나 하면서 천국에는 커트라인만 정도만 해서 천국만 가면 된다, 매맞지 않을 정도만 경건생활해야지, 그러지 말고 평안할 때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시고 내게 뭔가 주신 것이 있을 때 하나님의 더 큰 비전과 영광과 이 죽어가는 지구촌과 열방을 위해서, 이 나라에 죽어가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하나님, 나도 그렇게 주님의 기쁨이 되고 또 자랑이 되고, 수치와 부끄러움이 아니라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고 하나님이 너무너무 대견해 하시는 그러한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조력자와 열린 귀를 가진 다윗. 오늘은요, 축복하는 날이기 때문에 아멘 <laughs> 아멘 하시면 그 믿음의 사모함대로 하나님이 각 가정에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힘겨운 결혼 생활을 종식하고 이혼에 합의하여 마지막 법정을 나서는 부부들이 두 종류로 합니다. 첫 번째 종류는 알뜰이 빠진 것처럼 시원하다, 너도 이제 잘 먹고 잘 살아봐라 하면서 마지막까지도 비아냥대고 헤어지는 부부. 두 번째는 여보 미안해, 그동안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 이제 애들 데리고 홀가분하게 마음 편하게 잘 살아. 그래도 미안함과 아쉬움으로 작별 인사를 하는 두 부부가 있는데, 근데 이거 외에 남자들이 거기 나올 때 제일 많이 하는 뜻밖의 말이 있답니다. 거기 나올 때 남자들이 주로 하는 말, 뭔 말이냐면, 당신 그때 그 말이 그 뜻이었어? 아무리 말해도 평생 말해도 알아듣질 못하는 귀머거리 남편들. 마지막에 가서 헤어지고 난 뒤에야 비로소 그 말이 그 뜻이었구나. 당신이 그렇게 힘들었구나. 저도 귀머거리예요. 그 말을 제일 많이 한다는 그 말을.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잖아요. 이것이 새 번역에서는 뭐로 나옵니까? 듣는 마음을 주사. 세상에서 최고의 지혜는 뭐예요? 듣는 귀예요. 듣는 귀. 마음이 열려서 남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것. 이게 최고의 지혜라는 것이죠. 오늘 다윗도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성전 지어드리고 싶어요, 나단에게 말하는데, 나단이 그때는 자기도 좋게 생각했다가 밤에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아니라 너의 아들을 통해서, 너는 피를 많이 묻힌 사람이라 너의 아들을 통해서 성전을 짓겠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남다른 사랑도 특별했지만 또 다른 특별한 건 뭐냐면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고요. 또 그러한 충언과 바른 말을 해줄 수 있는 좋은 믿음의 조력자가 늘 곁에 있었다는 거예요. 내치지 않고 거절하지 않고 항상 그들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겸손한 귀를 갖고 있었다는 것이, 이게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여러분, 나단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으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직접 듣지 못할 때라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강단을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겸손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럴 수 있잖아요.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성전 지어드리겠다는데 지금처럼 나처럼 힘있고 백향목 가득하고 뭐 재료들 다 준비돼 있고 이 태평성대에 나보다 하나님의 성전 더 잘 지어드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내 마음에 주신 감동은 하나님 주신 거 아니냐고. 나단이요, 다윗보다 몇 살 어려요. 다윗이 더 어른이에요. 무시하고 고집부리고 나갈 수 있잖아요. 좋은 일인데 이런 일을 아니라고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하냐 그러면서 무시할 수 있잖아요. 자기가 절대 왕인데. 그런데요, 나단도 다윗도 이미 너무 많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았던 영적 거성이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뭐냐면 좋아 보이는 일이라고 옳아 보이는 일이라고 다 하나님의 뜻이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옳은 일, 좋은 일은 기본이지만 그 위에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는 일이어야 됩니다. 세상에 수많은 옳은 일, 바른 일이 있지만 하나님, 내가 해야 될 일입니까? 그걸 꼭 물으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해야 될 일입니까? 내 대에 해야 될 일입니까? 그거, 그 타이밍을 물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세상의 수많은 불의와 불법을 향해서도 내가 그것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고발하고 싸울 때 하나님께 반드시 물어야 돼요. 잘못됐으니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중요하죠. 여러분, 잘못된 것을 볼 수 있는 눈은 꼭 있어야 돼요. 그거 없으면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내가 고발해야 될 사람입니까? 내가 싸워야 될 사람입니까? 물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지금입니까? 오늘입니까? 그 타이밍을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옳은 일과 바른 일이 하나님의 뜻이 되지. 제가 늘 하는 얘기 중에, 여러분, 엄마들의 잔소리는 다 옳아요, 틀려요? 전부 다 옳은 말이에요. 근데 그 잔소리가 아이들을 뻗나가게 하기도 하고 아이들을 탈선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것은 지금입니까? 내가 해야 될 말입니까? 다윗은 그것에 대한 분별력이 정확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영적인 사람이라도 미혹의 영이 있기 때문에 또 마음이 교만해지기 때문에 내가 정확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나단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조력자가 필요한 것이고 강단을 통해서 정확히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가 필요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양평동 교회가요, 그러한 목회자 모임이 되기를 바라고, 함께 모이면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당회가 되기를 바라고, 함께 모이면은 아 정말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런 구역이 되기를 바라고, 부서 부서 팀 동아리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건하고 신령한 사람을 가까이 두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다윗은 평생 그런 사람을 곁에 두었기 때문에 다윗은 다윗되고 결정적일 때 다시 서야 될 자리로 돌아오게 됐다는 거예요. 첫 번째 사무엘이 있었잖아요. 다윗에게 기름 붓고 평생 다윗을 위해서 기도하며 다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다윗이 달려가서 안길 수 있는 사무엘과 같은 영적 멘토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사무엘하 십칠 장에 보게 되면 후새라는 선지자가 있죠. 압살롬이 쫓아와갖고 다윗을 다 죽일 뻔했을 때 왕이요, 내가 압살롬에게 가가지고 큰 대군을 준비해서 준비해서 덤벼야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다윗이 도망갈 시간을 벌여주고 자기는 목숨 걸고 다윗을 살려준 후새 같은 선지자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갓이 있었죠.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다윗이 사, 사울에게 쫓기다가 쫓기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모압에 도망가잖아요. 근데 그때 갓이 딱 나타나갖고 아무리 힘들어도 당신은 유다 땅에 있어야 됩니다. 다시 들어가십시오. 그래가지고 그래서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오면서 나중에 인구 조사했을 때도 다윗을 깨닫게 하고, 그래서 다, 다윗이 다시 돌이키게 했던 것, 갓과 같은 선지자가 또 있었죠. 그리고 다윗의 인생의 최고의 유명한 실수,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 때, 그때 누가 등장합니까? 나단이 등장하는 거죠. 오늘 나단. 예, 다윗이 그것도 깨, 잘못한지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 나단이 와가지고 임금이 이런 사람이 있답니다. 가난해가지고 암양 한 마리 갖고 딸처럼 키우는데 세상에 그 옆집에 부자가 소와 양떼들 없는 거 없는데 하필이 그 집에 딸 같은 그 양을 뺏어가지고 손님을 대접했답니다. 다윗이 뭐 목동 출신 아니에요. 흥분해갖고 그런 놈 있냐고, 그런 놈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그랬을 때 뭐라 그래요? 당신이 그 사람이다. 근데 다윗이 참 위대한 것이에요. 다윗은 그때 그 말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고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윗은 근데 다윗의 강점은요, 정말로 돌이켜야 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다시 무릎 꿇는 겸손함이 있어서 마음을 찢고 옷을 찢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빛에 나를 드러내고 어둠으로 더 숨지 않고 그 은혜의 빛에 힘들어도 눈부셔도 다시 나를 내어드리고 하나님께 엎드렸다는 것. 이게 다윗의 가장 큰 강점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다 연약합니다. 다 부족하고 실수하고 넘어지죠. 어느 순간 마음이 교만해지고 강팍해질 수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 그리스도 몸 안에 경건한 조력자와 기도의 중보자들, 믿음의 어머니들, 믿음의 친구들, 강단의 말씀이 날마다 정결하게 흘러 여러분의 마음의 강팍함을 씻어내고 풀어주고 다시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서 날마다 옥토밭으로 거룩함으로 주의 말씀을 받으실 수 있는 은혜, 들어야 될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은혜가 꼭 있기를 바랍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게 되면요, 아람의 군대장관 나아만 얘기가 나오죠. 나아만을 뭐라 그러냐면 그는 나라를 구원했다라고 해요. 근데 문둥병 환자였잖아요. 그래갖고 그 집안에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몸종 소녀가 하나 있었는데 그 몸종이 뭐라 그래요? 우리 주인이 엘리사 선지자 앞에 섰으면 좋았을 것을, 그 말을 흘려듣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 말에 소원을 갖고 자기 왕을 찾아가서 허락을 받고 이스라엘 왕을 찾아가고 그래서 엘리사까지 찾아가잖아요. 그랬더니 엘리사가 문 밖에도 안 나와보고 뭐라 그래요? 가서 요단강에 일곱 번 씻으라 그래라. 막 그때 불같이 화를 냅니다. 아니 내가 누군데 나와서 나한테 인사하고 안수해야 될, 안수해야 될 내가 그런 사람인데 코빼기도 안 봐? 우락부락 해갖고 막 돌아가려 그럴 때 그때 누가 그래요? 밑에 나아만의 신하들이 기가 막힌 말을 하죠. 내 아버지요. 뭐라 그래요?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말하였다며 행하지 아니하였으니까. 하물며 아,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어서 깨끗하게 하라는데 그 못할 건 뭡니까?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죠. 근데 나아만이 이 말 들었을 때 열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나아만이 겸손했어요. 들어보니까 맞는 말이거든요. 그래갖고 나아만이 아, 씻어서 깨끗하게 하라는데 더한 걸음은 안 할 겁니까? 일곱 번 씻으라는데 듣고 보니까 맞단 말이에요. 자기가 마음이 교만하니까요 열불 나는 거지. 겸손하면 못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번을 딱 들어갔더니 어린아이의 살처럼 뽀송뽀송해졌더라. 할렐루야. 이게 부하도 사실 나아만의 평상시에 아주 성질 이상한 사람이면 그런 상황에 말하기 쉽잖아요. 뭐? 너 누구 편이야? 저놈 죽여. 그럼 그만 아니요. 근데 내 아버지 하는 거 보니까 나아만이 평소에도 관계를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충성스러운 신하죠. 아니 씻으라는데 이것만 씻으면 낫잖아요. 고침 받잖아요. 못할 거 뭡니까? 그러니까 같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그리스도 몸 안에 경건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경건한 사람을 늘 곁에 두시기를 축원합니다. 때론 듣기 싫어도 거절하지 말고, 그런 사람들 절교하지 말고. 예. 특별히 남편분들 누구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까? 남편분들 누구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까? 경건한 아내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무조건 아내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경건한 아내의 말을. 우리 오늘 신약 성경에 누가 나와요? 빌라도가 나오죠. 빌라도의 아내가요, 전성에 의하면 이름이 글라우디아 프로큘라라고 동방정교회에 나중에 성녀가 된 여인이에요. 굉장히 기도하고 영적인 여인이었어요. 이 사람이 계시적으로 저 사람은 그렇게 당신의 해를 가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내가 그 사람 때문에 간밤에 얼마나 기도하고 애를 많이 쓴지 모른다고, 절대 해를 가하지 말라고. 들었어야 돼요? 안 들었어야 돼요? 하나님의 아내를 통해서 마지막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아내의 경건한 음성보다 수많은 군중의 위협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십자가에 못 박아라 내줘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도신경에 영원히 저주받는 이름 본디오 빌라도가 돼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남편분들 아내 말 잘 들어야 됩니까? 안 들어야 됩니까? <laughs> 경건한 아내의 말. 여러분, 배우자 중에 더 기도하는 사람의 음성을 무시하지 말고 기도하는 사람의 음성과 인도하심을 함께 쫓아갈 수 있는 지혜가 있길 바랍니다. 자, 옆 사람 인사합시다. 당신은 나의 좋은 믿음의 조력자이십니다. 우리 찬양팀 나오시고요. 우리 주님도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오늘 영적인 귀가 활짝 열리고 우리 자녀들이 여름에 영적인 귀가 활짝 열려서 주님 만나는, 주의 음성 듣는 그러한 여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